안녕하세요, 이엔농부입니다. 마늘밭에 나왔습니다. 아직까지는 마늘잎이 생생해야 하는데 지금은 마늘잎이 처져 있고 이렇게 꺾인 게 보입니다. 요즘 낮 기온이 많이 올라가서 저온식물인 마늘이 성장을 멈추게 되면서 이런 현상이 생겼습니다. 오월 초까지는 싱싱한 잎이 유지되는 게 좋습니다. 잎들이 생생해야 광합성 작용을 많이 해서 아래로 내려보내면 굵고 튼실한 마늘이 되는데 마늘 생육에는 불리한 기온이 계속되어 문제입니다. 이 상태를 그냥 보고 있을 수만 없어서 뭐라도 하긴 해야 하는데 질소 공급을 해주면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지금 시점에 질소 공급은 덕보다 실이 많습니다. 그래서 다른 쪽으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광합성 작용 도움을 주는 건 마그네슘입니다. 작년에 사용하다 남은 한 번에 분칼마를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고추 농사는 주위에 아시는 분들도 많고 저도 조금은 알고 있어서 문제를 빨리 해결할 수 있는데 마늘 농사는 아직까지 많이 부족합니다. 고추나 다른 농작물들에게 광합성 촉진을 위해서 마그네슘을 많이 사용하니까 마늘도 마그네슘을 엽면 시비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분칼마는 칼슘과 마그네슘 그리고 흡수율을 높이기 위한 붕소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지금 시점에 칼슘 공급도 필요하기 때문에 적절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문제는 분칼마로 한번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엔농부였습니다.